네, 조용한 기도하면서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 여선교회 기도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아버지 맡은 모든 자들에게 우리의 하나님의 능력을 베풀고 나누는 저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찬송 팔십팔 장이요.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하여 빛나는 새벽별 주님 형용할 길 아주 없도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빌 것이 없도다. 아멘. 예, 요한나 회장님, 강인숙 권사님. 예.
감사합니다. 벌써 육 개월이 지나서 마지막 육 개월 연합 기도회로 모이게 해주셔서 우리 회원들과 전 교인이 감사를 드립니다. 저 같은 이 부족한 딸일지라도 그래도 하나님께서 쓰시고자 이 자리에 세워주셨사오니 하나님, 우리 교회가 이제는 태풍과 바람기 아버지 폭풍이 일어나듯이 우리 담임 목사님 외국으로 오십 주년 기념 성회 말레이시아로 떠나십니다. 우리 여선교회가 이제는 정말로 단합이 되어서 예전에 선조스님들을 통하여 기도의 어머니로 세워진 교회입니다. 이제는 그것을 발전시켜서 우리 총회장 연합회 회장님을 통하여서 지회 회장님들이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이번에 우리 목사님 가시면서 주보에 기도문을 써서 저희들에게 주셨습니다. 그 기도 붙들고 오늘 연합회 기도 보통 시작되어서 전 교인이 노인네나 아이들이나 함께 기도해서 그 성과를 이룰 수 있도록 목사님 그 기도 시간을 여기에서 우리가 같이 코드 맞춰서 기도의 방에 와서 기도하고 그리고 이 성전에 나와서 기도할 수 있는 어머니들이 많이 나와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순서와 모든 것을 맡아서 주관하신 우리 연합회 총회장님, 임원들, 그리고 지회 회장님들, 아버지 회원들 모두 다 한마음이 되어서 이번에 목사님 그 예배를 마치고 귀국하실 때 할렐루야 하며 온 어머니들이 나와서 환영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을 마련해 주셨으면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아멘.
두서없이 기도했을지라도 하나님은 들어주신 줄 믿사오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십삼 장 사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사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제자에게 물을 담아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씻기기 시작하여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니 가로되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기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나의 몸은 내가 이후에는 아니하나 이후에는 아니라.
베드로가 가로되 내 발을 절대로 씻기지 못하시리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를 씻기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시몬 베드로가 가로되 주여 내 발뿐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겨 주옵소서.
예수께서 가라사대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몸이 깨끗하니라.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니라 하시니
이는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아심이라. 그러므로 다는 깨끗이 아니하였다 하시니라.
저희 발을 씻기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저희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너희가 나를 선지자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발을 씻음보다 내가 더하다.
내가 주와 또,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겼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기는 것이 옳으니라. 같이 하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려 본을 보였노라. 아멘. 예, 오늘 지경식 목사님 나오셔서 더 나은 그리스도인이 됩시다 말씀 선포하실 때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아멘.
네, 오늘도 우리 기도의 전에 나왔습니다. 우리가 믿음을 갖고 또 말씀을 듣고 또 말씀대로 깨닫고 또 간절히 기도하는 우리 귀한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우리 옆에 분과 서로 축복하며 인사하겠습니다.
아멘.
주님 안에서 사랑합니다.
주님 안에서 사랑합니다.
함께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갑시다.
우리 함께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갑시다.
아멘. 네, 또 오늘은 우리 육이오 전쟁 육십오 주년을 맞이했습니다. 네, 딱 유월 이십오일이죠. 네, 육십오 주년을 오늘도 맞이했는데, 어, 어저께 또 영화 한 편이 개봉이 되었습니다. 연평해전이라는 영화인데, 이것은 우리 이천이 년도, 이천이 년도 우리 한일 월드컵 때 또 이제 특별히 터키와 우리가 삼, 사위전 하는 그날이었습니다. 아, 터키와 삼, 사위전 할 때 온 국민이 시청해서 응원하고 또 집에서도 또 응원하고 이제 그럴 적에 이제 서해 연평해에서 이제 북한과 또 우리 경비정과 서로 대치되는 또 그런 전투가 벌어졌었습니다. 그런 연평해전도 영화로 만들어졌는데 가만히 생각해보게 되면 이 전쟁이라고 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여기에서도 우리 육이오를 경험하신 분 계시죠? 네. 아, 많이 안 계시군요. 어, 경험할 분도 계실 것이고 직감적으로도 우리는 하여튼 이 전쟁에 대해서 그런 아픔과 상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전쟁이라는 것은 모든 것을 다 앗아가는 것이죠. 우리 한국 전쟁은 절대로 잊지 말아야 합니다. 물론 저도 전쟁을 겪은 세대가 아니기 때문에 사실 전쟁하면 피부로 와닿지가 않습니다. 근데 그러나 역사를 통해서 또 그 과거에 대해서 알게 되면 지금 저의 삶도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또 미래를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분명히 깨닫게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이 한국 전쟁을 잊지 말고 또 그 삼 년 일 개월 이 일 동안 계속된 그런 지속한 전쟁을 통해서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유월은 호국 보훈의 달이라고 합니다. 우리 나라를 위해 헌신한 분들을 기념하는 달인데 우리 세계 유일의 분단 국가가 아닙니까? 속히 우리가 통일되어서 우리는 주님의 뜻을 이뤄야 할 그런 위대한 나라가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그러한 귀한 위대한 주님의 가업에 함께 사용되고 쓰임받는 우리 의정부 중앙교회와 우리 귀한 여선교회 모든 한 분 한 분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아멘.
어쨌든 그런 무자비한 상황 속에서도 육십오 년이 지난 지금 우리 대한민국을 보게 되면 참으로 선진국가로 그렇게 발돋움하게 되었죠.
점점 더 나아지고 있는 우리나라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보다 더 나은 삶을 우리 선조들은 우리 후손들에게 전수해줬고, 또 우리 이것을 잘 이어나가서 다음 세대에게 우리 멋진 대한민국을 전해할 사명이 오늘 우리들에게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우리 이것을 기억하시고 또 오늘은 함께 말씀 더 나은 그리스도인 됩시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느 날 이제 인터넷을 보다가 이제 자기 향상을 위한 열 가지 충고라고 하는 그러한 내용을 보게 되었습니다. 열 가지 충고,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는 행복한 미소를 지어라. 이게 뭐냐면 자기 향상, 자기를 더 나은 사람 되게 하는 그런 방법이라고, 된, 방법이라고 하는 것이죠. 행복한 미소를 지어라. 두 번째는 나는 자신 있다라고 항상 외쳐라.
아멘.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 어떤 일이든 열정을 가지고 행해라.
아멘.
그 다음에 자기 향상을 위해서 네 번째는 한 번에 한 가지만 충실하라.
아멘.
여러 가지를 할 것 없이 한 가지에 몰두해가지고 하라. 이제 그렇게 말하는 것이죠. 다음 다섯 번째입니다. 남에게 관심을 가져라. 그리고 여섯 번째, 비판은 건설적인 것이라도 참으라. 물론 이 비판이라는 것이 무분별한 비판은 안 됩니다. 건설적이고 좋은 방향의 비판은 얼마든지 좋지만, 그러나 이 비판이라고 하는 것은 어쨌든지 간에 우리 입을 다물고 하지 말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되는 것이죠.
아멘.
일곱 번째입니다. 인내하라. 그리하면 길을 찾을 것이다.
아멘.
그렇게 말합니다. 또 여덟 번째는 늘 최선을 다하라.
아멘.
아홉 번째, 자신에 대해 전적으로 책임을 지라.
아멘.
책임감을 갖고 무슨 일이든지 하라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 열 번째로는 실천하라.
아멘.
이렇게 자기 향상을 위한 열 가지 충고라고 하는 내용이 나와 있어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고 이렇게 한번 읽어봤습니다. 우리 가운데서 여러분들이 잘하고 있는 것이 있을 거예요. 근데 반면에 잘 행하지 못하는 부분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 그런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 오늘 이 열 가지 충고를 다시 한번 한번 새겨보면서 내가 내 자신을 보다 더 나은 사람으로 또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이 내용에 비춰가지고 우리 조각가 로댕이 있습니다. 로댕 잘 아시죠? 이 로댕이 무려 세 번이나 프랑스 국립미술학교에 낙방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시험을 치러가지고 학교에 들어가려고 노력했지만 세 번이나 떨어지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는 이제 호구지책으로 은세공이 되었습니다. 은을 가지고 이렇게 장식하는 그런 장식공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먹기 위해서 날마다 열심히 일에 몰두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직장 동료가 눈에 보이는 장식품을 만들지 말고 내면의 것을 한번 만들어 봐라. 그렇게 로댕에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 충고에 로댕은 순간 충격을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때까지도 생각하지도 못했던 것을 지적당한 것이기 때문이죠. 사실 그는 그때까지 먹고 살기 위해서 보이는 것에만 열심히 몰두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새로이 내면을 보는 눈으로 작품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아멘.
그리고 이십사 년이 지났습니다. 마침내 불후의 명작인 우리 모두가 잘 알고 있는 무엇이죠? 네, 생각하는 사람을 로댕이 만들게 되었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 로댕은 아주 유명한 조각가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누구나가 모든 사람들이 보이는 것에 몰두합니다. 모두가 다 보이는 것이 다라고 생각하고 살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중하고 보이지 않는 것들을 잃어버리는 경우가 많이 있죠. 어쩌면 지금 이 세대를 살아가는 현대인들이 불행한 이유가 이런 보이는 것에 치중하다 보니까 내면의 것 또는 더 소중한 것을 바라보지 못하는 경우도 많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보다 나은 삶을 살기 위해서 애씁니다. 당연하죠. 여기 있는 모든 분들도 더 잘 살기를 원하는 것이지 못 살기를 원하는 분은 한 분도 안 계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누구나 다 잘 살기를 원하는데 정말 잘 사는 게 어떤 삶인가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점점 더 나아지는 삶, 또 점점 더 나아지는 삶을 살기 위해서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오늘 함께 깨닫는 우리 귀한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오늘 우리 말씀을 보게 되니까 예수님께서 우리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중에서도 마지막 말씀 십삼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내가 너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아멘.
아멘. 우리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다 불러 모으고 대야에다가 수건을 두르시고 발을 씻기시면서 제자들은 안 됩니다. 어떻게 예수님께서 저의 발을 씻겨주십니까? 말도 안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내가 너의 발을 씻기지 않으면 너와 나는 상관이 없는 사람이다. 그렇게 말하면서 마지막으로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렇게 행한 것은 너희도 행하게 하기 위해서 본을 보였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대상인 줄을 믿습니다.
아멘.
구원자가 되시고 우리의 길과 진리와 생명이 되신 줄을 믿습니다.
아멘.
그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기 위해서 본을 보였노라.
아멘.
본을 보였노라라고 분명히 말씀하시죠. 여러분, 예수님은 본을 보이는 삶을 사신 줄을 믿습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누구입니까? 우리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또 목자 되신 주님을 따라가고 또 주님의 제자로서 우리 마땅히 나의 갈 길을 가는 그런 믿음의 삶이 되는 것이죠.
아멘.
그래서 제자들은 스승이 되신 예수님을 따라서 살아가야 할 줄을 믿습니다.
아멘.
주님의 본을 따라가는 삶, 그 본의 모습을 내가 깨닫고 나도 마찬가지로 그 주님의 길을 달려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좋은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어떤 것입니까? 바로 다름이 아니라 본이 되는 삶을 살아가야 할 줄을 믿습니다.
아멘.
본이 되는 삶. 여러분, 나 자신 한번 돌아볼 적에 나는 본이 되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우리의 작게는 나의 가족에게, 부모님이나 자녀들에게, 또는 우리 여성교회에서, 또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 내가 참으로 본이 되는 모습을 살고 있습니까? 한번 자문해 보시길 바랍니다.
아멘.
만약 누군가가 나의 삶을 바라보면서 아이고 닮고 싶어요. 어쩜 이렇게 좋으십니까? 그 성품을 좀 닮고 싶네요. 여러분, 이렇게 말하고, 말하게 된다면 분명히 본이 되는 삶을 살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또 중요한 순간에 생각나는 어떤 그 사람이 있다고 하면 그가 바로 좋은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죠. 내가 어려움을 당할 적에, 문제를 만날 적에, 또는 어떤 문제 때문에 허덕이고 있을 적에 생각나는 그 사람이 있습니까? 여러분, 그러면 그 사람이 또한 좋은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게 생각나는 믿음의 사람이 많아야 될 줄을 믿습니다.
아멘.
세상에 부귀영화 누리는 세상 사람들이 생각나는 게 아니라 우리는 함께 믿음의 길을 달려가는 우리 성도들이 생각나야 할 줄을 믿습니다.
아멘.
먼저는 목사님이 딱 생각나야 하고, 또 우리 장로님이나 권사님, 집사님, 우리 성도님이 생각나가지고 내가 그 사람에게 기도를 부탁하게 되면 왠지 해결될 것 같아.
아멘.
그런 믿음이 생기게 되면 우리는 그래도 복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또 나 역시도 마찬가지로 다른 사람들에게 있어서도 본이 되는 삶이 되어서 은혜를 끼쳐갈 수 있는 우리 귀한 삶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그게 바로 좋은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죠.
아멘.
여러분, 만약에 우리 바다개가 자기는 어떻게 걷습니까? 바다개는 옆으로 걷습니다. 앞으로 걷지 못하는 것이죠. 옆으로 걸으면서 새끼들에게는 야, 너희 좀 앞으로 걸어라. 왜 자꾸 옆으로 걷냐? 그렇게 혼을 내게 되면 어떻습니까? 말도 안 되는 것이죠.
새끼 개들이 바로 걸을 수 없는 것입니다. 절대 그럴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부모가 바른 본을 보여주지 않기 때문이죠. 물론 개는 옆으로 걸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새끼 개한테 앞으로 걸어라 라고 말하게 되면 말도 안 되는 것이죠. 또 부모가 하는 대로 그대로 따라하기 마련인 것입니다. 자녀분들도 키워보신 분들은 알겠지만은 우리 자녀들의 모습을 보게 되면 어떻습니까? 마치 나의 모습을 보는 것 같이 정말 그런 모습을 볼 때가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또는 좋은 점이 아니라 어릴 적이나 또 예를 들어서 그런 부족한 모습을 따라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저도 두 명의 자녀가 있지만은 그 자녀를 양육하면서 볼 적에 잘하고 긍정적이고 좋은 점 물론 잘하고 있지만은 제가 어릴 적에 잘못한 부분들, 그런 단점들을 또 우리 자녀들이 행할 때가 있어요. 그럼 이상하게 그런 모습이 상당히 싫어지더라고요. 그런 모습은 하지 말아라고 그렇게 말을 하는 경우가 있지만은 그냥 이렇게 말로써 자녀들을 양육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본이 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아멘.
언행일치하지 않는 부모의 잔소리는 자식을 망치기에 가장 적합한 교육 방법이 되는 것입니다. 그럼 그 자녀들은 부모의 잔소리를 잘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부모의 등 뒤에서 부모의 삶을 보고 자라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마찬가지로 예수님과 바리새인들의 그런 차이점도 분명히 있죠. 가장 중요한 것은 언행의 일치, 언행의 불일치가 가장 중요한 점입니다. 여러분, 바리새인들은 겉으로는 너무나도 경건해 보였습니다. 그러나 속은 썩어 빠졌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가르치는 교훈과 백 퍼센트 일치되는 삶을 거룩하게 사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예수님의 삶에서 그분의 가르침과 동떨어진 죄악된 모습은 전혀 찾아볼 수가 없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가르침이 너무나도 권위가 있었습니다. 그 가르침, 권위 있는 가르침은 사람을 변화시키는 능력이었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행동으로 본을 보이며 살아가야 할 줄을 믿습니다.
아멘.
행동하지 않으면서 말만 하게 되면 어떻습니까? 여러분, 그 사람은 가벼운 사람입니다. 그러나 묵묵하게 자기에게 주어진 일에 있어서 최선을 다하고 섬기고 살아가는 사람은 어떤 말을 하든지 간에 그 말에는 묵직함이 있죠. 권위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할 줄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예수님의 삶을 대변하는 세 가지의 도구가 있습니다. 그 세 가지의 도구는 무엇이냐면, 첫 번째로는 예수님이 탄생하실 때 사용하신 말구유가 있습니다. 또 우리 예수님으로 대변되는 두 번째로는 세상을 떠나실 때 사용하신 바로 십자가가 아주 중요한 도구가 되죠.
또 마지막 하나는 바로 오늘 본문 말씀에 나와 있는 제자들을 발을 씻기실 때 사용하신 바로 수건이 바로 예수님을 대물, 아, 예수님의 삶을 대변할 수 있는 그런 가장 중요한 도구가 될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말구유나 십자가나 수건, 이것을 생각해 볼 적에 이 세 가지가 공통점이 있는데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바로 섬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가장 낮은 곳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이 말구유라는 곳에 태어나셔가지고 섬김의 모습으로 이 세상에 이미 태어날 때부터 오셨습니다. 또 십자가를 통해서 모든 인류의 죄를 대속하시고 우리의 구원자가 되신 줄을 믿습니다.
아멘.
바로 섬김의 모습을 보여주신 것이죠. 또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는 주님의 모습은 너무나도 귀하고 감동적인 줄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그렇게 다른 사람을 섬기는 모습을 보이심으로 오늘 우리들에게 그런 섬김의 삶이 살라 분명히 말씀을 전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읽은 우리 요한복음에 보게 되면 사랑이라고 하는 그 단어가 요한복음에 무려 쉰일곱 번 나옵니다. 그 중에서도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작별하는 내용을 다룬 우리 십삼 장 말씀부터 요한복음 마지막 이십일 장 사이에 무려 사랑이라는 단어가 마흔다섯 번이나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전체의 사랑이 쉰일곱 번 등장하는데, 그런데 이 십삼 장, 십삼 장 말씀부터 이제 작별하기 직전이죠. 그 직전부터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까지, 그 사건이 등장할 때까지 무려 마흔다섯 번이나 이 사랑이라는 단어가 등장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관심과 예수님의 사역의 핵심이 바로 이 사랑인 줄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 사랑의 극치로 예수님은 가장 힘든 순간 십자가를 지기 바로 직전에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면서 섬김의 본을 보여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또 놀라운 사랑이 바로 오늘 말씀 이 세족식의 배경이 되는 것이죠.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 죽음 앞에 예수님 당신 누구신지 우리에게 분명히 나타내 보이셨습니다. 예수님 이 땅에 오신 이후 수많은 기적을 행하시고 많은 말씀으로 양육하신 그 모든 일들은 바로 결국 사랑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 모두는 깨닫게 되는 것이죠.
아멘.
여러분, 그 사랑에서 나온 섬김의 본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아멘.
아멘.
예수님께서 세상을 떠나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다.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오늘 우리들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계시죠.
여러분, 우리 주님의 사랑은 끝까지 사랑하시는 놀라운 사랑인 줄 믿습니다.
아멘.
변하지 않는 사랑이십니다.
아멘.
너무나도 큰 사랑을 우리는 받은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사람의 사랑 어떻습니까? 조그만 힘들어도 살아가지 못하겠다라고, 조그만 힘들어도 섬기지 못하겠다라고 그렇게 토로하죠. 또 우리는 조그만 여유가 생기고 안락한 삶을 살게 되며 나 자신을 위해서 시간과 물질을 투자하면서 섬길 시간이 없더라고 그렇게 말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모든 것이 끝나는 그 순간 앞에서도 진정한 섬김으로 본을 보여주신 줄을 믿습니다.
아멘.
근데 그 섬김의 대상에는 어떤 제한됨도 없었습니다. 누구도 제외시키지 않으시고 모두를 똑같이 동등하게 사랑하십니다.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고 저주하고 떠나갈 베드로에게도 동일한 사랑을 보여주셨고, 또 예수님을 바리새인과 대제사장에게 은 삼십에 팔아넘길 가룟 유다에게도 예수님은 그들을 그 앞에 무릎을 꿇고 그 가룟 유다의 발을 씻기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수건을 들고 대야를 놓고 더럽고 냄새나는 발을 씻기셨죠. 여러분, 이게 우리 바로 주님께서 나에게 보여주신 놀라운 사랑인 줄을 믿습니다.
아멘.
근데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오늘 우리 말, 우리 아까 읽은 십오 절 말씀에 내가 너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아멘.
아멘. 우리에게도 똑같이 그 주님께서 본이 되는 모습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그대로 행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 모습을 단순히 우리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행한 것이 아니라 사랑으로부터 나온 그 주님의 사랑인데, 그 귀한 섬김인데, 그 섬김의 모습을 보여주심으로 여전히 살아가는 그 주님의 제자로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clears throat> 그러한 섬김의 모습을 살아가라라고 우리에게 보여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은 그 섬김의 본을 통해서 우리가 따라하기를 원하십니다. 말씀을 통해서 보여주신 것은 그 말씀대로 살아가라라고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신 줄을 믿습니다.
아멘.
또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우리의 섬김의 모습을 통해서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따라할 수 있기를 주님은 또한 원하고 계신 줄을 믿습니다.
아멘.
세상을 변화시키라고, 빛과 소금 되라라고 우리에게 그렇게 행하신 줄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결국에 주님께서 본이 되는 모습을 보이신 것은 세상이 나로 하여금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게 하기 위함인 줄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그런 삶을 주님은 살아가셨어요.
유명한 스위스의 교육가인 페스탈로치가 있습니다. 이 페스탈로치가 세상을 떠난 후에 사람들은 그의 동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동상을 먼저 만들고 나서 제막식을 했습니다. 그 동상의 막을 걷어주는 제막식을 행했는데 그 제막을 하고 보니까는 우리 앞에 사진으로 보이는 이 동상이 아닌 것입니다.